프론트. 백은 굳이 정중선 나눌 필요가 없겠죠. 그쵸? 오늘 저기 그 김정은하고 트럼프하고 회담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오늘 좌절됐잖아요. 그러면서 거기 아나운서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트럼프니까 저런 말을 할 수 있다고.
아,
다른 대통령 같으면 분명히 뭐라도 하나를 해서 협상을 했을 텐데 트럼프니까 저게 가능하다고 <laughs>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유행이 도는 게 트럼프 같은 대통령이 나오는 게 요즘 유행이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필리핀 보세요. 두테르테 사람 다 죽이잖아요. 마약한 사람 다 죽이잖아요. 가서 총으로 쏴줘도 합법적이잖아요. 돈까지 줘요, 나라에서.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1차 가이드선 먼저 기준선 잡을 거예요. 자, 1차 가이드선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1차 가이드선 먼저 선정을 해요. 선정, 1차 가이드선 먼저 선정하고요. 자, 기준선 잡았어요. 눈높이 맞춰주셔도 되고, 자, 기준선 잡고요. 두 번째 잡을 때는 어떻게 가요? 두 번째 잡을 때는 V라인 만들어야죠? V라인 만들어야 하니까 손이 어떻게 가요? 비평행, 포워드 비평행, 포워드 비평행 갔어요. 세 번째 갈 때는 어떻게 가요? 자, 세 번째 포워드 비평행, 계속 연결해서 포워드 비평행으로 가는 거예요. 포워드 비평행. 자, 네 번째 포워드 비평행. 제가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얘기 안 한 게 있어요. 한 가지 얘기 안 한 게 있어요. 여기에 층이 이런 층이 나올 것이냐, 라운드를 굴리는 층이 나올 것이냐, 어? 이런 층은 이렇게 직선으로 떨어지는 이런 층은요, 세상에서 제일 미워요.
음,
세상에서 앞머리 층 내면서 제일 미워요. 이건 뭐죠? 사각이에요. 사각. 아셨어요?
자, 비평행 층 냈어요. 라운드로 굴려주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동 디자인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동 디자인. 몸을 움직여요. 몸이 움직이면 한 곳에서 내가 빗질을 계속 하잖아요. V라인은 나오지만 고정 디자인에서 V라인 한 곳에서 내가 빗질하면요, 사각 빗질이 나와요. 근데 제가 이동을 하잖아요. 라운드가 나와요. 라운드가 이쁜 거예요. 아셨죠? 자, 포워드 비평행. 자, 이렇게 나누니까 깔끔해요, 안 깔끔해요? 깔끔하죠? 이동 디자인. 이동 디자인을 하니까 라운드로 나와요. 라운드. 자, 앞머리 먼저 자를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어? 앞머리 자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여기서 연결되면서 지금 이거 자르면서 앞머리까지 다 자를 수 있어요. 자, 앞머리 자르는, 이 앞머리를 자르는데요. 앞머리를 자르는데 다 앞으로 내려서 앞머리를 자르는 거는 어떻게 돼요? 다 앞으로 내려서 앞머리를 잘랐어요. 어떻게 돼요? 좌우의 층이 많아지면서 엄청나게 가벼워요. 층이. 후대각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근데 많이 층을 내지 않고요. 살살 하면서 방사향으로 떨어지는 거 계산하면서 커트를 진행하게 되면은요, 어때요? 얘네들은 층이 많이 생기질 않아요. 거의 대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층을 내셔야 돼요. 아까처럼 뒤로 다 앞으로 당겨서 층 내면은요, 심각한 후대각이 나옵니다. 많이 그랬구나. <laughs> 많이 그랬구나. 심각한 후대각이 나옵니다. 그래서 빗질의 포지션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쵸? 포지션이죠. 지금 이런 거는 내가 어디까지 빗질을 해서 커트를 진행할 것이냐. 내가 앞에서 층을 내는데, 자, 정중선에서 센터 가운데 머리가 가르마를 타고 싶다. 그러면 뭐예요? 여기서 일자로 자르면 가운데 센터가 가르마가 타져요. 센터 가운데가 가르마가 타져요. 나는 비대칭을 하고 싶다. 그럼 뭐 이쪽으로 비대칭을 해요. 이쪽으로 비대칭을 해요. 그럼 뭐예요? 여기가 가르마가 타져요. 여기가. 아셨어요? 이쪽이 짧아진 쪽이 시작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쪽서부터 이제 시작됩니다. 자, 다 기준선 잡았죠? 앞에 머리. 기준 잡아서 대각 아래로, 대각 아래로, 오버, 오버, 비평행. 아까 기준을 잡았잖아요. 1차 가이드 뒤는. 그쵸? 자, 앞머리 잡는 거예요. 먼저 아까 가능하다며, 앞머리 잡는 거. 그쵸? 그럼 먼저 잡는 거야. 한번 잡아왔어. 어? 뒤에 침대가 앞에 잡을 수도 있는데 이게 먼저 갈 수도 있다라는 거지. 순서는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야. 그쵸? 순서는 상관이 없다. 자, 또 오버 비평행, 오버 비평행. 자, 대각 아래로 제가 최대한 내린 상태에서 낮은 각도에서 층 냈어요. 이러면 어떤 현상이 생겨요? 좌우의 층이 안 생겨요. 상하의 층은 많이 생기는데 좌우의 층은 생기지 않아요. 그 대신에 지금 오버 비평행으로 커트를 했지만 어느 곳에든지 지금 라운드는 없어요. 다 사각이에요. 상하 사각, 좌우 사각. 왜? 한 번만 다 끝냈잖아. 한 번에. 그쵸? 그래서 상하 사각, 좌우 사각이에요. 얘는 뭐예요? 다 뒤집어지는 머리예요. 자, 밑에 머리도 one length 맞아요? 안 맞아요? One length 맞죠? 왜 one length예요? 어? 한 번만 잘랐잖아. 제일 낮은 각도에서 내가 각도를 들어서 잘랐어요? 안 잘랐어요? 안 잘랐죠? 그러니까 얘는 one length예요, 지금. 무슨 one length? 후대각 one length예요. 그쵸? 후대각 one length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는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고민을 많이 해요. 여기서 이제 고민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왜요? 레이어가 들어가면서 층이 발생이 되면서 뒤에 있는 목선에 있는 머리카락은 엄청나게 많고 옆에 사이드에 있는 머리카락은 머리가 너무 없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이제 멘붕이 오기 시작합니다. 아, 도대체 이거를 층을 도대체 어디까지 내야 될지 이게 예쁠까? 그리고 옆에 머리를 사이드를 어떻게 층을 내야지 예쁠까? 고민을 좀 해보셔야 돼요. 어? 자, 오버 비평행과 오버커트하고 언더커트하고 달라요. 오버는 뭐예요? 내가 위에서 빗질해서 커트하는 게 오버고요. 언더는요, 내가 낮은 각도 아래에서 커트하는 게 언더예요. 자, 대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긴 머리 V라인은요, 지금 이 정도예요. 머리숱이 이 정도예요. 그러면은요, 층을 댈 수 있으면 안 내는 게, 많이 안 내는 게 좋아요. 층을. 그리고 요즘에 젊은 아가씨들이 층을 많이 또 안 내요. 그쵸? 근데 앞에 머리 층을 이렇게 앞에 내는 걸 또 좋아하는 친구들이 요즘 부쩍 많이 늘었어요. 왜요? 집에서 자기들이 아예 고데기를 아주 잘 만들거든요. 드라이 기가 막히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뒤에는 층을 많이 없으면서 앞에가 층을 많이 내는 요즘 젊은 아가씨들이 의외로 많아졌어요. 뒤에는 층 내. 옛날에는 어땠어요? 무조건 일자. 일자 커트 해주세요. 했더니 자기들이 고데기 말다 보니까 힘들어 안 힘들어? 너무 힘든 거야. 그러다 보니까 요즘 어떻게 해요? 뒤에는 층 없이 앞에는 층 많이. 요즘에 그렇게 주문을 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지금 이런 커트는요, 층 없이 정류선 뭐라고요? On base, on base, 빗질, 위에까지 빗질 다 하시고, on base. 자, 빗질 하려겠더니 이렇게 빗질해요. 이게 뭐예요? Diagonal이죠? 처음부터 버티컬이에요. 처음부터 vertical on base, 처음부터 vertical on base, base. 자, 밑에 기준선 잘려 나간 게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첫 번째 한 번, 한 번, 두 번. 점점 각도가 내려가요, 안 내려가요?
네.
세 번, 세 번, 세 번까지 잘라주면 라운드가 나와요. 세 번 이상을 잘라야지 나오는 거네. 두 번까지 자르면 라운드 안 나와요. 항상 세 번 이상. 다섯 번 잘라도 돼요. 오케이? 자, 두 번째. 정중선 이제 기준선 잡았어요. 정중선 기준선 잡았습니다. 두 번째 sideways, sideways, sideways 어디가 기준선이에요? 얘가 기준선이에요. 얘가 기준선이 아니고요. 자, parting을 했으면 얘가 기준선이 아니고요. Forward sideways, forward sideways예요. 비평행으로 잘랐죠? 그럼 얘가 기준선이에요. 얘 기준선이 되려면 내가 어디가 있어야 돼요? 얘에 가장 가깝게 있어야 돼요. 내가 여기 포지션이 여기 있으면 어떻게 돼요? Reverse sideways로 가는 거예요. 아시죠? Forward sideways로 간다 그러면 내가 기준선이 얘 위치에 와 있어야 돼요. 아시죠? 그러면 얘 위치에 있으면 내가 요 상태에 와 있어야 돼요. 여기에. 정중선에 와 있는 게 아니고 포지션이 정중선에 와 있는 게 아니고 side base에 있는 그 위치점에 내가 서 있어야 돼요. 항상. 그게 포지션이에요. 아셨죠? 자, 와 있으면 요거에 따라서 빗질 아까 기준선 옆에 기준선 있어요, 없어요? 아까 있죠? 고운 빗살. 빗질 하다 보면 찾아요. 기준선 찾아요. 자, 빗질을 했죠? 얘를 놓을까요, 안 놓을까요? 놓으면 안 돼요. 아셨어요? 기준선 무너져요. 놓으면 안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각도 내려서, 각도 내렸는데 손가락도 어떻게 해요? 손가락 각도도 처음에 손가락 이렇게 됐죠? 두 번째 각도, 세 번째 각도, 네 번째 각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굴려지는 거예요. 이게 굴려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선이 굴려지는 거예요. 아시죠? 손이 굴려지면서 뭐가 나와요? 떨어지는 선이 라운드가 나와요. 그러면 내 몸이 자세가 엄청 낮아져야겠죠? 그쵸? 자, 보세요. 잘 들어가죠? 이런 머리가 집에 가서 이렇게 커트 내잖아요? 손님들이 깜짝 놀라요. 원장님, 머리가요? 이렇게 긴 머리인데 너무 잘 들어가요. 안으로 쏙쏙쏙 너무 잘 들어가요. 이 머리, 이런 머리 정말 잘 나와요.
잘 안 보여요, 원장님.
네? 여기 있으니까 잘 안 보이지.
잘 보여.
본인만 안 보여서 지금 다 보이고 있는데.
저
처음부터 자리 선정을 잘 오던지 일찍 와서. <laughs> 자, 다시 side base.
사이드 베이스 할 때 여기서 이제 위험지역 생기죠. 귀 파먹습니다. 귀 항상 파먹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요거 자를 때는 밑에 머리 자를 때는 너무 낮은 각도로 자르시면 안 되고요. 자르다가 말아야 돼요. 이거 계속 진행하면 어떻게 돼요? 귀 파먹습니다. 어디서부터? 얘 나올 때부터 얘. 요 코너에 있는 요 선, 요 선이 넘어가는 요 부분은요, 무조건 남기셔야 돼요. 얘까지 얘를 그냥 무턱대고 선 맞춰서 무조건 자른다. 그럼 어떻게 돼요? 대박 기역자 이렇게 뚝 떨어져요. 아까 그 가이드선 뭐 어떻게 돼요? 가이드선 다 잘라 먹어요. 자, 똑같이 갑니다. 쭉 가다가 선 있죠? 한 번만 끝내요. 머리숱이 많다 그러면 두 번까지도 가능해요. 근데 머리숱이 지금처럼 너무 없다 그러면 자르시면 안 돼요. 자, 요거를 컨트롤하는 방법이 좀 이따가 또 있어요. 그냥 다 끝내는 거 아니에요. 자, 밑에 머리 one length, 밑에 머리 one length 안 자르는 거 있죠? 그냥 남겨주셔야 돼요. 항상 근데 그 2cm 남겨주셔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자, 이거는 항상 이제 단발 자를 때도 그렇고요. 어느 순간이든 이거는 계속 나와요. 왜요? 머리카락이 없잖아요. 두상을 읽어야 돼요, 먼저. 걔는 모든, 그러니까 긴 머리에서부터 단발머리 할 때까지는요, 계속 그 말이 계속 나와요. 그 말이. 그거 생각 안 하고 무조건 자르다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귀가 다 파먹어요. 귀 파먹다니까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요? 머리 잘못 잘랐네? 그러면서 가이드라인 다시 잡아요. 누가 이렇게 짧게 자르라겠어요? 이 말 또 나오고요. 언제 아까도 계속 그런 실수 많이 했나봐.
처음에 많이 했어요.
<laughs> 어?
처음에 할 때.
처음에 할 때? 나 괜찮아.
처음에 머리 살 때.
나도 그랬어.
짧게 했어요.
<laughs> 나도 그런 경험 많아. 다 경험한 사람 맞잖아. 다 경험한 사람 맞잖아. 아니야?
아니요.
<laughs> 최근에 다 경험자야, 여기.
최근에.
다, 어? 다 유경험자야. 나한테 배운 건 있지. 어? 요 기준선 있죠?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서 빗질을 쭉 하다 보니까 라운드로 뚝 떨어져요. 이렇게. 그쵸? 별거 아닌 것 같죠? 여러분 해보세요. 이제 미쳐요. 이 자세 별로 되게 쉬울 것 같죠?
안 돼요.
심각하게 어려운 자세입니다.
안
아주 어려운 자세예요. 많이 힘든 자세예요. 여러분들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어려운 자세예요. 응.
그냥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요. 지금 이 자세가 여러분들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어려워요. 자, 여기 빗질할 때 여러분들 이 빗질 많이 해요. 제발 좀 이 빗질 좀 하지 말아요. Diagonal이잖아. 나는 버티컬 준비해서 처음부터 버티컬 커트 이거 했는데 또 하는 사람이 있다. 여기서 한 3분의 2는 또 이거 하고 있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분명히 있어.
원장님, 그럼 버티컬 할 때 그 두피층까지 넣지 마요?
버티컬 다 넣어야죠. 다 넣어야지.
다 넣어야 되죠.
그럼 얘가 기준선인데 얘까지 빗질을 해야죠. 제발 좀 이거 빗질하지 마시고. 이거 할 때 이렇게 빗질하는 사람들이 있어. 제발 이런 거 하지 말고. 어? 빗질할 때도 사이드 베이스 하면 이렇게 빗질해. 여기서만 빗질해. 여기서는 절대 빗질하면 안 돼. 무조건 사이드 베이스면 이쪽에서만 빗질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쪽에 빗질한다 그러면 무조건 뭐예요? 이쪽에서만 빗질해야 된다는 거야. 뿔 속에까지 다 집어넣어야지. 어디까지? 잡아봐. 속에까지 이렇게 잡아서 여기까지 다 빗질을 끝까지 나와야지. 어? 겉에만 빗질하고 이거를 이렇게 빗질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가. 울었어 안 울었어? 울잖아. 운다는 얘기는 뭐야? 얘가 길어진다는 뜻이잖아. 그쵸? 얘가 길어져야 되는데 얘가 더 길어. 그게 옹배 concave 나오겠어? 안 나오죠? 자, 빗질할 때는 끝까지 다 집어넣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사이드 베이스 끝까지. 자, 사이드 베이스 끝까지. 사이드 베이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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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다 놓으셔야지 베이스의 선이 다 나와요. 끝까지. 버티컬. 확실한 처음부터 빗질 자체가 버티컬이에요. Diagonal이 아니고 버티컬이에요. 아셨어요? 잊어버리지 마요. 하고 나서 자르다가 밑에 머리 공간 있죠? 빈 공간? 여기서 또 빼놔야죠. 요거 이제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가 생강 잘라 먹어요. 자, 계속 사이드 베이스 갑니다. 자, 빗질 버티컬 끝까지. 여기 끝까지. 여기서 빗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앞에는 자를 게 거의 없을 거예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왜냐 아까 벌써 잘랐잖아. 그래서 앞에는 자를 게 거의 없어요. 근데 자를 게 없는데 막 자기가 알아서 막 찾아서 잘라. <laughs> 자기가 알아서 막 찾아서 잘라.
그쵸? 자를 게 거의 없어요, 얘네는. 자, 여기까지 이렇게 다 잘랐어요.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 지금 그냥 가위질 많이 했어요, 안 했어요? 많이 안 했죠? 그래서 긴 머리는요, 100번이면 끝나요. 긴 머리 커트는 가위질이 100번이면은요, 커트 디자인이 다 나와요. 이렇게. 자, 이렇게 넣으니까 안으로 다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다 들어가죠? 자, 앞에 머리 층 잘 냈어요, 안 냈어요? 보세요. 이런 머리. V라인. V라인인데 곡선이에요. 이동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곡선이에요. 그쵸? 근데 안으로 쏙쏙쏙 다 들어가죠? 이런 거 원하지? 가서 근데 한번 해봐. 빨리 가서 해.